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,
주께서 이 자리에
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
함께 계심을 아노라. 언제나 주님만을
언제나 주님만을
찬양하며 따라가리니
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.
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
이 믿음 더 굳세라.
주가 지켜주신다.
주가 지켜주신다.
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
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
인도하여 주신다. 주님이 뜻하신 일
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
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 사랑과 말씀들이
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.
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.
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
여기에 모인 우리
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.
사랑받는 주의 자녀, 주께서 뜻하신 바
주께서 뜻하신 바 우릴 통해 펼치신다.
우리 통해 펼치신다. 고통과 슬픔 중에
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.
더욱 주님 의지하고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.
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한 장만 더.